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박정주입니다. 자, 이 문제는 2024년도 중원고 2학년 2학기 논술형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논술형 2번 문제야. 자, 한번 볼게. 4차 함수 fx에 대하여 gx가 주어져 있고, 그러고 gx가 뭐다? 실수 전체적 미분 가능하고 다음 조건을 주어졌을 때 ga 값을 갖다가 구하시오야. 그러면은 gx가 실수 전체의 집합 미분 가능하니까 당연히 성질로서 뭐가 되겠어? 연속이 될 거야. 그러면은 계속 한번 살펴볼게. X제곱 빼기 9는 자, 다항함수고 fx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끼리 나눴는데 분모 0이 안 되니까 절대값 x가 3이 아닌 부분에서는 전부 다 연속함수지. 연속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그러면 결국에 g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gx는 어디에서? Gx는 x는 3에서 뭐가 돼야 되고 연속이 돼야 되고, 또 gx는 어디에서 x는 마이너스 3에서 뭐가 돼야 되냐면은 연속이 돼야 돼. 자, 우리 연속 배웠네. 연속의 정의는 뭐가 된다? 함수값이 존재하고 극한값이 존재하고 서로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럼 먼저 함수값부터 먼저 쓸게. x에다가 3을 대입할 거야. 그럼 얼마가 되지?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극한값은 limit x가 3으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얼마? Fx가 되겠지. 자, 마찬가지로 x가 마이너스 3에서 연속이면은 함수값 쓸게. 얼마가 돼? 3 플러스 a고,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가까이 갈 때 얼마가 되냐면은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얼마다? Fx. 자, 이게 조건이잖아. 되겠니? 계속 분석해 봅시다. 자, 얘는 마이너스 3 플러스 a로 극한이 수렴하지. 그런데 분모가 어디로 가? 0으로 가네. 그러면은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돼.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뭘 3을 fx가 인수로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이고, 이 밑에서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서 뭘 인수로 가진다? X 플러스 얼마? 3을 인수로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그러면 두 개를 합치면 결국에 fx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을 인수로 가지겠지. 가능하지? 자, 그러고 나면은 결국에 요 나머지 4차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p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얼마? R로 잡아갈 거야. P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얼마가 돼? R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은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갑시다.
그러면은 gx는 자, 약분하면 얼마가 된다? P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이 되고 절대값 x가 얼마? 3이 아닐 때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가 돼? A가 되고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얼마? 3일 때가 되겠지. 되겠니? 자, 이제 조건 한번 풀어볼게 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limit x가 얼마? 3으로 가까이 갈 때 6분의 1로 수렴하는데 fx 우리가 구했잖아. 분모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그렇기 때문에 g3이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 5라는 걸 알아야 되겠지. 그러면 g3이 5기 때문에 a 값은 얼마가 된다? A 값은 8이야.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a는 얼마다? 8을 구했네. 되겠니? 그러고 나면은 여기다가 얼마가 돼? 8이 될 거야. 그리고 이 값도 얼마? 8을 대입하겠지. 자, 계속 한번 볼게. 자, 이제 별로 어렵지 않아요. 거의 다 해결했어. 지금 그럼 결국에는 자, gx는 x제곱 빼기 9로 약분을 하면은 결국에 2차 함수, 즉 절대값 x가 3이 아닌 부분에서는 2차 함수고 절대값 x가 3인 부분에서는 점이 하나 찍힐 거야. 자, 그럼 볼게. 이 상태에서 자, g3이 얼마라고? g3은 5야. 여기 5가 찍혀. g3은 얼마? 5. 그 다음에 g-3은 얼마가 돼? 11이야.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은 11이야. 이런 두 점을 갖다가 gx가 지나야 돼. 최고차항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임의로 이렇게 하나 그려놔, 이렇게. 그러면 뭐다? 정확히 이 두 개의 점을 지나지. 되겠니? 그런데 미지수 몇 개야? 지금 미지수가 gx에 필요한 게 얼마가 돼? P, Q, R 세 개잖아. 식 두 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우리 아직 안 쓴 게 여기 하나, 식 하나 있잖아. 그러면 몇 개? 결국에 식 세 개에다 미지수 몇 개다? 세 개지. 그래서 선생님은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렇게 돼요. 미지수의 개수가 두 개야. 그러면은 식을 두 개 빨리 끄집어내요. 그 다음에 미지수의 개수가 세 개야. 그럼 식을 세 개 끄집어내. 그런데 이게 좀 힘들면은 당연히 그래프 해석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야. 자, 계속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은 자, G3이 5야. 그런데 GX가 연속함수기 때문에 함수값이랑 뭐가 같아야 돼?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 되겠지? 그럼 빨리 갈게. 함수값 얼마가 된다? 함수값은 5야. 함수값 5. 그 다음에 극한값은 여기다가 얼마를 대입하는 거야? 3을 대입하는 거니까 9p 플러스 3q 플러스 얼마가 돼? R이 되겠지. 그 다음에 G-3은 11이야. 함수값 얼마? 11이야. 자극하는 9p 빼기 3q 플러스 얼마가 돼? R이네. 그럼 위에서 아래 거 빼면은 R은 얼마 나와? 마이너스 얼마? 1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 자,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이니까 다시 9p 플러스 3, 아니, 여기다가 r이 아니네. 여기 큰일 날 뻔했어요. 자, 뭐다? q가 마이너스 1이지? Q가 얼마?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은 9p 플러스 r은 얼마가 되냐면은 8, 여기까지가 되겠네. 자, 벌써 이제 미지수 몇 개로 줄었어? 두 개로 줄었어. 자, 주어진 식 한 번만 더 씁시다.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3으로 가까이 갈 때, 자, 여기 fx고 그 다음에 gx 빼기 5야. 그대로 해석하기 좀 어려우니까, 자, 문제에서 gx 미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했어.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5는 뭘로 볼 수 있다라고 했어? g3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f3도 얼마야? 0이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능해. 분자분모 얼마로 나눌까? x 빼기 3으로 나눌 거야. 뭘 이용하려고? 미분계수 이용하려고. 되겠니? 그러고 나면은 얘가 얼마가 되냐면은 f prime 3분의 다항함수가 미분 가능하지. 그 다음에 gx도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g prime 3이 얼마가 된다? 6분의 1이 되겠네. 자, 그럼 이제 구해볼게. g prime 3이면은 자, 저거 gx 미분하면 얼마가 되지? 여기 x가 3이 아닌 부분 미분하면은 얘는 얼마가 된다? 2px 플러스 얼마가 돼? q가 되니까, 자, 3을 대입하면은 얘는 얼마다? 6p 그 다음에 플러스 q가 되겠지. 근데 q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쓸게. 그 다음에 이제 fx야. Fx는 여기다 같이 써줍시다. Fx는 어차피 미분해야 되니까 얘는 x제곱 빼기 9에 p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r이 되겠지. 이 상태에서 미분할 거야. f'x는 2x 그 다음에 px제곱 빼기 x 플러스 r이고 플러스 x제곱 빼기 9에다가 뒤에 건 안 써요. 왜? 어차피 얼마 대입할 거니까. 3 대입하면 뒤에 건 0이지? 그러니까 사실 필요 없다라고. 그래서 f'3은 대입하면 얼마 나와? 6 곱하기 9p 그 다음에 빼기 3 플러스 얼마가 돼? R이 되겠네. 되겠니? 그럼 6하고 이렇게 약분할 것이고, 그러면 결국에 얼마가 되냐면은 6p 빼기 1은 얼마다? 9p 빼기 3 플러스 얼마? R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되겠니? 그러면 이거 계속 정리할게. 여기다가 얼마가 돼? 3p 플러스 r이야. 요거 이항시키면 그 다음에 얘가 얼마가 돼? 2가 되겠지? 계산하면은 p는 얼마? 1. 그 다음에 r은 얼마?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얼마다? CA야.
GA인데 A가 얼마? 8이니까 G8을 갖다가 구하면 돼. 자, G8인데 P가 1, Q가 마이너스 1, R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은 자, 대입하면은 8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8, 그 다음에 빼기 1이 되겠네? 되겠니? 그럼 64에서 9 빼니까 얼마가 돼? 55가 되겠네. 되겠니? 그래서 자, 요 문제의 답은 55야. 자, 선생님 계속 얘기하지만 수학 2는 사실 조금 어떻게 해석이 좀 자유로우면은 계산 과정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해석이 좀 자유로우려면은 공부를 좀 많이 하고 많이 배워야 돼. 그래서 자꾸 이제 우리가 1학년 때보다 2학년 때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해석이 계속 늘어나잖아. 그러면 그걸 갖다가 혼자 하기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자꾸 어디를 가라고 해? 학원을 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더 많이 배우고 싶으면은 여기 와요. 여기 좋아요, 여기. 그래서 자, 다음에 또 봅시다.